자, 기습 돌파 시스템 뭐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기법들이죠.
네. 네.
이번 주에 제가 뭐 삼 일 연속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 있는 기법인데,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을 배우셔야 돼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일월 달에는 어떤 그 대세, 일 년 동안 가는 종목들 있죠. 일 년 내내 상승하는 종목들이 어떤 그 시, 어떤 시작을 했던 지점이 바로 일월 달 초에서 중순 정도예요. 초중순에 이제 그런 종목들이 상승을 시작을 해서 어떤 바닥에서 강한 기습 돌파와 함께 뭐 상반기, 짧게는 상반기까지 길게는 일 년 내내 상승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 종목들의 기본 수익률은 뭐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는 기본으로 나왔던 부분들인데, 자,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되는 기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습 돌파 시스템은요, 간단하게 제가 세 가지 포인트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장기 이동평균선이고요.
네.
장기 이동평균선은 백이십 선과 이백사십, 사백팔십 선으로 이루어지는데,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하실 때 어, 이 주식은 어디까지 가겠구나, 어디를 돌파하면 어디까지 가겠구나라는 부분을 좀 제시를 해주는 여러분들의 그 주가의 가이드가, 가이드라인이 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과거의 이 종목이 어느 정도까지 갔느냐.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간 종목이 두 번째 올라갈 때도 많이 갑니다. 이번에 코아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지만은 바닥까지 갔다가 또 그만큼까지 올라왔어요. 그만큼 에너지가 있는 종목들, 과거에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 다시 한번 노리는 구간 여러분들 체크하셔야겠고요. 마지막으로는 현 시장에 굉장히, 굉장히 많은 종목들입니다. 뭐 반도체라든지 아이티 스마트폰 부품주 보면은 전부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죠. 이제 바닥에서 올라온 종목들 공략하셔야 돼요. 그 종목들 대부분 낙폭 과대주라고 그러는데, 현재 그 회사의 가치보다 적정 주가보다 많이 떨어진 이런 낙폭 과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의 주가 되돌림 과정 역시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네, 유경훈 전문가의 기습돌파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고요. 오늘 코아스뿐만이 아니라 이틀 전이었죠. 제가 업계에 갑이 될 수 있을까라고 궁금해했었는데 오늘 수익률로 딱 보여준 종목이 있었습니다. 가비아죠.
맞습니다. 뭐 관련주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오늘 뭐 우리 시-, 코스닥 시장에서 사실 주가로만 보면 갑이었던 종목이었죠. 네, 주가 뭐 종목명은 가비아고요. 제가 이제 일월 육일 날 이제 소개를 드려가지고 이제 일월 칠일 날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이제 큰 수익을 보셨으리라 이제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수, 그 당시 이제 매수가 대비해서 뭐 한 십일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하루 만에 나온 종목인데, 어, 이 종목은 뭐 소개드릴 만한 내용들은 뭐 여전합니다. 제가 그때 시장에 굉장히 테마에 많이 엮여 있고 이것들이 부각되면은 많이 갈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역시 이 회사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내용들이 뭐 인터넷 솔루션이라든지 인프라 쪽, 이쪽을 추진을 하고 있고, 현 시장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부분들이 바로 그거잖아요. 사물 인터넷 혹은 뭐 핀테크주.
그리고 이제 뭐 보안이라든지 이쪽 관련주들이 이제 많이 엮여 있는데, 지금 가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라인 솔루션 쪽, 그리고 이제 자회사인 케이아이엔엑스 쪽에서 서버 임대라든지 이쪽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 현 시장에서 가장 많이 이슈가 되는 그런 종목군들이 이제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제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의 부분들. 그러니까 클라우드 법안이 이제 일월 달에 통과가 될지 안 될지 이제 굉장히 많이 시장에서 궁금했었는데, 일월 달보다는 이제 이월 달쯤에 이제 통과가 된다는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월 달부터 어떤 그런 이제 공공기관에서도 이제 일, 일반 이제 사기업체의 그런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가비아라든지 요 그 자회사인 케이아이엔엑스에서 그 판매하는 제품들이 이제 공공기관에서 사용이 되고, 그만큼 이제 매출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현재 주가에 서서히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아직은 완전한 반영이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제시를 해드리겠고, 실적을 뜯어보면 굉장히 좋아요. 매년 실적이 빠진 적이 없고요. 매년 올라가고 있는 실적입니다. 현 시장에서 아이티주들을 보면은 지난 삼 분기 굉장히 어려웠어요. 주가 뭐 이 분기부터 빠지기 시작했죠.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예요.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가비아 여러분들이 요거 잡아보실 분들, 특히 이제 뭐 기존에 어제 들어가신 분들도 상관없고요. 자, 목표가 제가 제시해드렸던 가격이 이제 칠천오백 원이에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백 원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약간 좀 더 상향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제시해드리고 싶은 가격대는요. 예전에 한번 고점 만들었던 가격대예요. 이 가격대인데 한 칠천구백 원 정도, 칠천구백 원 정도를 저는 목표가로 다시 제시를 한번 해드리겠고요. 거기를 넘어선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오십이 주 신고가 흐름이 계속 이어지겠죠. 역시 오십이 주 신고가 흐름을 저는 이제 염두를 하고서 제시를 해드리는 종목이고, 어, 손절가가 중요합니다. 손절가의 경우에는 약 칠천 원 정도. 칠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는 예전에 고점 형성은 못했지만은 그 전까지 나왔던 어떤 머리보다는 어깨 정도에 해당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정도 가격, 손절가만 지켜주신다면은 충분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의 한방 첫 번째 종목으로 가비아 살펴봤습니다. 이틀 전 제시를 해서 오늘장 상한가로 거래를 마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인터넷 솔루션 제공 업체죠. 이 사물 인터넷과 핀테크와도 큰 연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매년 꾸준히 실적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클라우드 서비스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고 정리했습니다. 목표가는 칠천구백 원이고요. 손절가는 칠천 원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